네, 안녕하십니까. 구미 이상혁입니다. 아, 오늘 또 어, 보자, 이 일차 구미시청 정문에 나와 있습니다. 다른데 제가 시청이나 이런 데는 잘 안 가봤어요. 안 가봤는데, 어, 요 제가 봐서는 참 뭐 조경도 그렇고 아주 좋아요. 근무하시는 분들 환경이, 아니다, 이 사람들은 그렇죠. 사무실에만 있을 것이니까 뭐 출퇴근하는 환경이 너무나 좋아요. 어, 이걸 또 뭐 뜯고 뭐 어떻게 한다는 얘기도 있고, 주차장이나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매번 뭐 진행 중이고 확인 뭐 사 년 지났다. <laughs> 뭐 아들 하는 게 뭐 이상하다. 지금 그 참 뭐 어제 구미에 있는 요 저쪽에 그 자영업자들은 저한테 좀 고마워해야 됩니다. 어느 술집이든 간에 어, 또 저를 악마로 어, 머리에 뿔난 놈으로 어, 만들고 있더군요. 근데 그냥 욕하면 되지 왜 또 그것도 일러주고 있는 사람들은 또 뭐고? 그러면 니는 봐줄지 않아. 그냥 욕 같이 해. 그냥 욕 같이 하면 되는 거지 뭐. 그걸 갖다가 그 욕할 때는 같이 해가지고 뭐, 아 그만 내가 좀 뭐라 해놓을게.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는 아 뭐 위하는 척 한다고. 다 도른 놈들 아이가 다들. 그렇다 해가지고 내가 혼자 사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참 별 희한한 소리를 다 듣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보자. 어제 어제 제가 그 저기 현수막을 오후에 하나를 더 했습니다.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다. 밑에다 당사자는 명예롭게 사퇴하라. 추죽구로 피똥 싸지 말고.
하, 명예, 그러니까 최소한의 명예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. 이미 뭐 떠났어야 할 사람들인데 버티고 있네요. 버티고 있어요. 제가 시간을 좀 더 주고 있잖아요, 지금. 땡땡땡 그러면서 어, 전혀 무슨 뜻인지 모르는 것처럼 행동해요. 와, 거의 뭐 아카데미 뭐 그 뭐 상 받는 그, 그런 사람들 수준이. 아, 연기하는 거 보면은 아, 감탄사가 막 그냥 그냥 나와. <laughs> 아, 아침에 또 저기 또 해가 떠오르고 있는, 오늘 뭐 오후에 또 비 온다 해서 앉아 있네요. 비 오면 또 이것도 칙칙하게 또 더 무더운데. 그 어제 <clears throat> 자영업자들은 구미에 어 하여튼 뭐 저 때문에 그 매상을 좀 올리셨을 거예요. 아주 막 안주 삼아 엄청 씹어대고. 어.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난 일은 저한테 제발 좀 연락 좀 하지 마세요, 좀. 아, 참 촌스럽고. 글씨가 거꾸로 보이죠? <laughs> 예. 당사자는 명예롭게 사퇴해라. 추적구로 피똥 사지 말고. 제가 이걸 어, 시간을 갖다 좀 주고 있어요. 어차피 제가 뭐 하루 이틀 만에 끝낼 일이 아니기 때문에 다 아시잖아요. 제가 한번 들어오면은 거의 뭐 뻥을 뽑아본다는 거. 어, 이게 이만큼까지 알아먹게끔 설명하고 조용하게 그냥 음, 가고 싶은데, 저는 이미 지금 저 일부는 공수처, 어, 그리고 일부는 뭐 특경, 도경, 어, 예, 이제 전달될 자료는 이미 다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으니 뭐 자신 있게 들어왔는 것이고, 여기다가 이제 뭐 또 음, 누구누구들이 음, 또 특별히 또 자료를 지금 검토해서 또 자기네들이 수집했는 것을 또 만들어서 이제 또 가져올 거예요. 참 그분들 양심이 아직 살아 있으신 분들이에요, 당연히. 오히려 뭐 저보다 더 뜨거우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하여튼 음 뭐 이 사람들이 지금 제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어, 천에 삐려 놔두는 그 무관심 전략입니다. 무관심 전략을 써서 지치게 만드는 음, 작전밖에 없어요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. <laughs> 없는 걸 있다고 한 것도 아니고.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뭐냐면은 그 무시 전략이란 것이 오히려 자기네들한테 쏘는 화살의 굵기가 되는 거예요. 말로 해서 알아먹을 때 참 서로 간에 아살해지고 깔끔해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데, 아, 이건 뭐 무시 전략, 그 다음에 그 주위 사람들한테 뭐 없는 걸 만들어내기, 뭐 아주 뭐 그 뭐 유초동적인, 아니 걔들도 그런 짓은 안 하죠. 아주 뭐 그 초짜, 아, 그런 행동밖에 하지 않습니다. 제발 그 정신 좀 차리시고, 그 다음에 그 제 주변인들은요, 그런 데 같이 가지 마세요. 왜 그 자꾸 어울려 가지고 마음에도 없이 욕을 같이 하고 그들하고, 그들과 같이 영혼을 섞어 놓냐고요. 아이고 참. 가지 마요 좀. 그리고 그냥 거기서 그냥 술자리에서 아니면 어떤 뭐 차 한잔 하는 자리에서 그냥 욕하세요. 그냥 잘못된 거 있다면은 그냥 제가, 저는 어차피 오래 살 수 없는 이제 신체적인 결함이 있기 때문에 어, 욕을 갖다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또 오래 산다더라고요. 어, 저 오래 살리려면은 계속 그렇게 추줍게 욕을 하시면 돼요. 어. <clears throat> 하여튼 오늘 아침 참 상쾌합니다. 상쾌하고, 어, 이제 오늘부터 어, 제가 요 섰는 거, 어, 거꾸로 보이지만 대충 내용은 다 나오잖아, 아시잖아요, 그죠? 어, 여기에 감동받아서 사퇴를 결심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어, 조용하게 사퇴하세요. 제가 뭐, 아, 누구 사퇴가 보냈다는 그런 얘기 안 할 테니까는요. 그리고 뭐 제 예상과 아, 전혀 빗나가지 않게 어, 요 왔다 가신 언론들은 많으신데 어, 기사 한 줄 없군요. <laughs> 어, 또 뭐, 뭐, 아, 알았지만, 음, 좀 그렇다. 어, 이게 대대적인 청소인 거 아시잖아요. 어, 알면 뭐하노? 관심이 없는데. <laughs> 이익될 게 없으니까 본인들한테. 아, 저라도 말겠지. 이게 본능이지. 사람들 본능이니까 그것까지 욕하고 싶진 않습니다. 그냥 일하고 있다는 걸 시민들이 보고 있다는 것을 어, 일차적으로 걸어 놓은 저 사람들, 어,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또 현수막이 지금 한 열다섯 개 정도, 열다섯 개 정도 문구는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거 걸 때도 많아요. 이, 이쪽에 나무도 좋고, 요 화단도 좋고 해가지고, 어, 걸 때도 많아요, 아주. 그 뭐, 현수막 문구는 한 열다섯 개 정도. 이게, 어, 디자인비라는 게 있어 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주문하면 비용이 더 비싸져요. 그래서 한꺼번에 이제 모아 가지고 때려야 되는데, 일단은 제가 일단 뽑아 놓고 한 장씩 한 장씩 붙일까, 아니면 그때 그때 맞춰 가지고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자꾸 저 없는 돈에 그 자꾸 돈 쓰게 하지 마시고 그 빨리 사퇴해 하세요. 그냥 깔끔하게. 이거 보이잖아요, 저게. 피똥 사지 말고. 진짜 피똥 산대. 안 사봤죠, 너가? 제발 양심의 회복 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어, 오늘 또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쓰레기 청소할 때는 같이 하면 좋아요. 각 지자체에서도 누구든 잘못된 거 가지고만 질타를 하면 됩니다. 음, 제발 어, 내일처럼 늘 어, 사람들, 그 지도층이라는 사람들의 어, 행동들을 어, 늘 직시하고 어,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어, 어떠한 어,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건전한 생각, 그리고 깨끗한 시민이 어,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. 하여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, 아, 덥습니다. 아, 더위 먹지 마시고 살살 하세요. 살살. 이거 뭐, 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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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야 뭐 빨리 되는 거 없어요. 천천히 어, 시간을 좀 가지고 어, 살살 <laughs> 더위 먹지 마시고 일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